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숙영낭자입니다. 오늘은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책입니다. 오늘 제목은 익숙해진다는 것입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어제 내가 한 말, 오래된 부부는 서로 뭘 할지 뻔히 알기에 권태를 느끼고 미워한댔지. 하지만 내 생각은 반대야. 서로를 아는 것이 진정한 사랑일 거야. 머리를 어떻게 빗는지, 어떤 옷을 입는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말할 건지 아는 거. 그게 진정한 사랑이야. 막연한 짜릿함, 그 설레던 사랑의 서막에서부터 어느새 포근하고 익숙해진 함께한 소중한 사람. 그렇게 나를 가장 잘 이해하고 알아주는 사람에게 시들해져 새로운 짜릿함을 찾아 나서는 것만큼 어리석은 비극에 아둔한 행위는 결코 존재하지 않아. 그 사랑의 환상, 완성만큼 우리의 삶에 아름답고 고귀한 목적은 없으니까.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과의 오랜 연애 속 새로울 것이 없어 점점 시들해 가는 너라면 난 확신을 가지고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 그 어떤 새로운 짜릿함을 찾아가도 넌 더욱 공허해질 뿐이고 결국 만족하지 못할 거라고. 그렇게 방황하다 언젠가는 후회하게 될 거라고. 잘못된 것은 너무나도 간절하고 소중했던 상대가 아니라 그 익숙함에 타성에 젖은 내 못난 마음일 뿐이니까. 익숙해진다는 것은 더 이상 새로울 것이 없어 질리는 게 아니라 서로에 대해 너무나 잘 알기에 믿을 수 있고 표현하지 않아도 느낄 수 있기에 깊이 이해할 수 있고 오래 한 만큼 함께 쌓아온 아름다운 추억들이 있고 그 추억들을 함께 만들며 둘이었던 너와 내가 점차 하나가 되어 연결되는 진짜 사랑인 거잖아. 그 자체로 너무나도 고귀하고 경이로운 선물인 거잖아. 오래도록 함께 손을 잡고 주어진 삶의 길들을 걸어간다는 거 참 예쁘고 아름다운 거잖아. 그러니 그 익숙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 소중한 선물을 더욱 아껴주고 간절히 여겨줘. 때로 싸우기도 하고 토라지기도 했지만 그러는 와중에도 우리는 이별을 선택하지 않았고 서로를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으로 함께 해왔어. 그 사랑의 노력으로 불완전했던 반쪽짜리 너와 나는 새로운 하나의 온전한 꽃으로 피어나 빛나기 시작한 거야. 그렇게 누구보다 서로에 대해 잘 아는 우리 둘은 각자가 느끼는 감정과 아픔을 그윽히 이해하기에 든든하고 포근한 품이 되어 서로를 위로하게 되었고 또한 너라는 존재가 내 곁에 함께한다는 사실 하나에 혼자서는 차마 이겨낼 엄두도 내지 못했던 이 인생의 험난한 시련을 사랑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게 되었어. 난 언제나 내게 아, 난 언제나 내게 그런 용기를 주었던 너라는 존재에 익숙해져 그 소중한 사랑의 의미가 바래지고 시들어지지 않도록 너에게 늘 고마워. 그 고마워하는 마음에 너에게 기쁨이 되고자 노력했고 그 노력의 결실로 우린 서로를 더욱 이해하고 아끼게 되어 서로의 삶에 결코 없어서는 안 될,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소중하고 간절한 존재가 되어 전심을 다해 사랑하는 거야. 그 가슴 절절한 간절함을 내 가슴 깊숙한 곳에 새겨 존재 자체가 내 삶에 너무나도 벅찬 기적인 너에게 기쁨이 될 수 있게 난 진심을 다해 널 사랑할 거야. 사랑하니까 억지가 아닌 당연함으로 서로에게 기쁨이 되고자 노력하는 것. 그렇게 서로를 향한 헌신과 배려로 그 사랑의 향 더욱 거룩해져 영원히 시들지 않는 꽃이 되어 피어나는 것. 드물지만 진짜 사랑은 그런 것. 그래서 특별한 것. 그렇기에 간절한 것. 그래서 평생을 갈망하는 것. 그런 마음을 가슴에 새겨 서로를 사랑한다면 익숙함에 속아 서로를 잃을 일 따윈 없는 거야. 힘든 일들도 기쁜 일들도 지금 내 눈앞에 닥친 감당할 수 없는 무거운 시련도 사랑으로 두 손 꼭 잡고 이겨내고 함께 한다면, 그렇게 하나가 되어 성장해 나간다면 어떤 험난한 길도 대수롭지 않게 지나갈 수 있는 거니까. 그게 오래된 사랑이 너에게 주는 힘인 거니까. 어떤 길을 지나왔든 그 길은 예쁜 사랑의 추억이 될 테고 그 아름다운 추억으로 인해 서로를 향한 책임과 신뢰 또한 두터워져 그 누구도 서로를 갈라놓을 수 없는 암과 믿음으로 적홍적인 설렘의 짜릿함보다는 포근하고 든든한 이해와 위로의 따스함으로 영원히 서로에게 흠뻑 물들어 사랑하는 것. 익숙해진다는 것은 그래서 더욱 고귀하고 간절한 것. 그 벅찬 기적에 감사하기에 더욱 아끼고 소중히 여겨야 하는 것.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주제가 익숙해진다는 거네요. 여러분 익숙한 사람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는 무슨 말을 해도 다 받아줄 것 같고 어떤 투정을 해도 다 그 사람은 이해할 것 같고 그 사람의 마음은 바다처럼 하늘처럼 넓어서 나의 어떤 결정과 허물도 다 녹여줄 것 같은 그런 사람 가졌습니까? 아, 있다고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없다고요? 어, 용기 내세요. 나타날 겁니다. 어, 사실 익숙해진다는 거, 어떤 사람과 익숙해진다는 거, 어, 참 오랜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을 해봐도 동료들과 이제 오래 같이 근무하다 보면은 정말 그 사람 하나하나까지 어떤 습관이나 그 사람이 밥을 먹을 때 이렇게 먹는다든가 뭐 눈을 이렇게 찡긋찡긋하는 습관이 있다든가 어, 제가 윙크를 좀 잘하거든요. 윙크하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윙크하면 사람들이 허걱 허걱 이렇게 어, 놀랄 때도 많습니다. 근데 저는 습관적으로 좀 윙크를 잘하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음. 그래서 익숙해지는 거는 어, 그 사람하고 둘이 아무 말하지 않고 있어도 사실 편한 거죠. 우리 왜 처음 사람 사귀면은 어, 둘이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면은 낯설죠. 그리고 그 무거운, 무겁고 어색한 분위기를 깨기가 좀 그 공간을 깨야 되니까 그런 그 분위기를 그래서 막 노력하고 애써야 되잖아요. 그게 사실 힘든 거거든요. 억지로 해야 되는 거니까. 근데 서로 익숙한 사이, 편한 사이, 어, 사실 친구들하고 좀 편한 사이가 많죠. 그죠? 친구들은 뭐 아무 말 해도 괜찮고 뭐 조금 십 원짜리 욕을 섞어 해도 다 이해해 줄 수 있는 친구들, 그죠? 어, 사회생활 하면서 그렇게 어, 익숙해지는 사람 만나기는 좀 힘든 것 같고요. 물론 저는 있습니다. 어, 직장 언니들도 있고, 우리는 이제 일명 누드계라 그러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목욕탕에서 사우나 하면서 만나는 게 누드계. <laughs> 어, 이름이 야한가요? 어, 그러니까 오랫동안 이제 정말 오래됐죠. 오래됐죠. 한 몇 년 됐지? 하여튼 정말 오래됐습니다. 지금 헤아릴 수가 없는데 오래됐는데, 어, 매달 한 번씩 거의 뭐 거의 안 빠지고 매달 만나니까 어, 지금은 제가 총무거든요. 근데 그 회원들이 그래요. 그래, 네 명밖에 안 돼. 얘네 다섯 명인데 한 명은 이제 바빠서 이제 못하고 네 명인데 그 회원들, 노드계 회원들이 하는 말이 총무가 도통 시간 안 잡는다면서, 원래는 총무가 시간 잡았는데 총무가 워낙 바빠서 시간 안 잡는다면서 저를 막 다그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스스럼 없이 이제 모든 걸 다 아는 사이니까 그 집안에 뭐 진짜 뭐 모든 상황을 다 아는 거니까 어, 뭐 감출 게 없는 사이죠. 서로. 이 사람은 허물이 어떻고 저 사람은 뭐 다 아는 사이니까 익숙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말을 해도 편하고 뭐 민낯을 드러내고 민낯뿐이겠습니까? 그죠? 목욕탕에서 보면 사실 뭐 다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래도 괜찮을 사이. 그렇게 이제 그게 익숙한 거겠죠. 자신의 모든 결점과 장점까지 다 알고 어, 결점도 어, 막 그걸 들춰내서 막 비판하고 막 삿대질하고 그런 게 아니고 다 너그럽게 아주 그 따스한 눈빛으로 바라봐주면서 지긋하게 다 감싸주는 그게 익숙함이잖아요. 그죠? 그 여기도 보니까 어, 이 시에 보니까 어, 익숙한 거. 근데 사실 우리가 또 이제 오래된 연인의 그 사실 오래된 연인이 이제 물론 맺어질 수도 있지만 또 헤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게 이제 서로 익숙함이 속는다는 거죠. 어, 너무 익숙하니까 이제 남자도 이제 여자가 시들해지는 거고 여자도 더 이상 새로울 게 없으니까 우리는 이제 새로운 사람 만나면 이제 그 사람도 호기심이 막 생기잖아요. 그래서 막 빨리 알고 싶어하고 아, 이 사람 어떤 사람일까 막 그런 강렬한 그런 어떤 욕망이랄까 호기심 욕망이죠. 어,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는 거. 이제 낯선 사람 타인이니까. 음.
근데 사실 저는 이제는 뭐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떤 새로운 만남 이런 게 사실 힘든 것 같아요. 힘들고 그냥 기존, 기존 알던 사람과 더 친하게 지내는 그게 더 편한 것 같아요. 근데 뭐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어, 물론 사회생활하면 새로운 사람 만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 사람하고 또 관계를 맺어나가는 게 힘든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어렸을 때 만난 거하고 또 나이 들어서 자기가 단단해지, 자아가 단단해져 굳어져 있는 상태에서 만나는 거 또 틀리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만난 친구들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어, 오랫동안 헤어져 있다가 만나도 어린 시절에 만났던 친구는 참 허물없고 순식간에 그 이십 년의 세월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더라고요. 근데 사회에서 만난 사람들은 안 그렇잖아요. 그죠? 음, 격식 차려야 되고 존중해줘야 되고 혹시나 이 사람한테 뭐 기분이 상하지 않을까 신경 써야 되고 좀 그런 게 많죠. 근데 우리 그렇잖아요. 신발도 새 신발도 우리 좋아서 사잖아요. 아, 예뻐서 사놓는데 막상 이제 나갈 때는 어, 편한 신발을 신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난 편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익숙한 거는 편한 거죠. 편한 거. 어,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믿을 수 있고, 그죠? 음. 어, 어느 순간 익숙해진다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 편해, 상대가 편해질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뭐 그전에는 우리가 뭐 사랑을 해도 어, 딱 그 단박에 편해지지 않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진짜 평강의 물결이라 그러나요? 편안함이 싹 밀려오는 그 순간이 있어요. 그때부터는 정말 서로가 이제 아주 이제 익숙해지고 든든한 신뢰, 어, 어떤 뭐 시련이 누가 뭐, 어, 그 사이를 이간질 하려 해도 어, 이간 되지 않는 든든한 반석 같은 그런 사이가 되는 거. 사실 그런 사이면 좋죠. 그죠? 음, 연인들은 그런 사이를 원하죠, 사실. 근데 요즘에는 아, 좀 그런 사이가 잘 없는 것 같더라고요. 오래된 사이도 없고, 뭐, 예전에는 육 년, 칠 년, 팔 년 많이 연애한 요즘은 그렇게 오래 연애하다가는 천년기념물 됩니다. <laughs> 어. 그 사실 어, 사랑하는 사람과는 싸움이 다잖아요. 근데 싸우면은 어, 결국 두 사람 다 자존심을 내세우면 결국 사랑하면서도 헤어진다는 말은 그런 것 같아요. 둘 다 서로 사랑해요. 근데 서로 사랑 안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서로 자존심을 세우다 보면은 한 사람이 먼저 손 내밀어야 되는데 서로 네가 먼저 손 내밀어라. 아니 싫어. 너가 먼저 손 내밀어 이러면서 계속 자존심 싸움하면 결국은 깨어지는 거죠. 사랑하면서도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거는 참 비극이죠. 어, 서로 자존심 때문에 그 알량한 자존심을 어, 서로 이제 안 내려놓게 하기 위해서. 근데 싸우고 토라지고 또 뭐 다시 만나고 그거는 뭐 다반사죠 사실. 그죠? 어, 사랑하는 사람과는 그렇잖아요. 뭐 작은 일 다투고 또 삐지면은 또 어, 한 사람이 삐지면 이 사람이 또 달래주고 또 저 사람이 삐지면 달래주고 부부 사이도 마찬가지잖아요. 안 싸울 수가 없잖아요. 싸우잖아요. 근데 그 대신에 뭐 어, 내가 만약에 삐지면 남편 달래주고 또 남편 삐지면 달래주고 서로 서로 이제 좀 시소 게임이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여튼 오늘은 익숙한 거에 대해서 어, 하여튼 익숙한 사람 있죠, 여러분? 음, 저도 있습니다. 익숙한 사람. <laughs> 어떤 말을 해도 괜찮을 것 같은 사람, 어, 모든 걸 받아줄 것 같은 사람, 어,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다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 사람. 그런 사람 있죠, 여러분? 음, 없습니까? 당장 만드십시오. 어, 있으면은 어, 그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십시오. 그 사람이 언제까지나 어, 여러분 옆에 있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잘해야 되겠죠? 그죠? 어, 관계는 주고받는 거라는 거 알죠? 어, 주고받고, 그죠? 일방적인 건 없는 것 같아요. 상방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가 진심은 언젠가는 통한다. 음, 서로 또 오해할 수도 있거든요. 오해하고 어, 할 수 있지만 어, 진심을 다해서 어, 주고받다 보면은 그 진심은 결국 통하게 돼 있고 어느 순간에 어, 모든 오해와 그런 것들이 눈 녹듯이 사르르 녹더라고요. 녹고 더욱더 견고하고 어, 신뢰 가득한 사이가 되는 거죠. 어, 사실 일상이 이제 험난하고 각박하잖아요. 근데 어, 정말 진심을 다해서 서로를 위해 줄 수 있고 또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 정말 큰 자산인 것 같아요. 여러분, 어, 오늘 또 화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파이팅!